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허락하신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51장 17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51장 17절부터 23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해 올려드립니다. 여호와의 손에서 그의 분노의 잔을 마신 예루살렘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일어설지어다. 네가 이미 비틀걸음치게 하는 큰 잔을 마셔 다 비웠도다. 네가 낳은 모든 아들 중에 너를 인도할 자가 없고 네가 양육한 모든 아들 중에 그 손으로 너를 이끌 자도 없도다. 이 두 가지 일이 네게 닥쳤으니 누가 너를 위하여 슬퍼하랴. 곧 황폐의 멸망이요 기근과 칼이라. 누가 너를 위로하랴. 네 아들들이 곤비하여 그물에 걸린 영양같이 온 거리 모퉁이에 누웠으니 그들에게 여호와의 분노와 네 하나님의 견책이 가득하도다. 그러므로 너 곤고하며 포도주가 아니라도 취한 자여 이 말을 들으라. 네 주 여호와 그의 백성의 억울함을 풀어주시는 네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비틀걸음치게 하는 잔 곧 나의 분노의 큰 잔을 네 손에서 거두어서 네가 다시는 마시지 못하게 하고 그 잔을 너를 괴롭게 하던 자들의 손에 두리라. 그들은 일찍이 내게 이르기를 엎드리라 우리가 넘어가리라 하던 자들이라. 너를 넘어가려는 그들에게 내가 네 허리를 땅 길거리와 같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 하신 말씀 중에 이런 말씀 있죠. 누가복음 6장 42절 말씀인데요. 네 눈 속에 들보는 보지 못하면서 형제의 눈에 티끌을 빼라고 하느냐. 네, 먼저 자기를 돌아봐라 라고 얘기하시는 거죠. 우리 얼마 전에 큐티하면서 51장 9절 말씀에서 이런 말씀 봤어요. 51장 9절 말씀 보면 여호와의 팔이여 깨소서 깨소서 능력을 베푸소서 옛날 옛 시대에 깨신 것 같이 하소서 라합을 저미시고 용을 찌르시니가 어찌 주가 아니시며. 무슨 말씀이죠? 하나님, 우리 이렇게 괴롭고 고통 받으시는 거 왜 돌아보지 않으십니까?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힘들어하고 이렇게 고통스러워하는데 하나님 왜 우리를 돌아보지 않으십니까? 이런 말씀이죠. 마치 예수님 제자들과 함께 바다를 건너가실 때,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실 때 풍랑을 만나죠. 그 풍랑 중에 제자들이 예수님 깨우면서 예수님, 우리가 다 죽게 된 것을 돌아보지 않으십니까? 라고 하는 그 제자들처럼 아니 하나님, 우리가 다 죽게 됐는데 어디 계십니까? 안 보입니다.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 거 맞습니까? 이렇게 말씀하셨던 거예요. 이렇게 말씀드렸던 거죠. 그런데 조금 전에 본 말씀, 우리 함께 읽은 말씀이 몇 장의 말씀이라고 했죠? 51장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도 51장 말씀이에요. 근데 아까 거는 9절, 그리고 오늘 본문의 첫 번째 절, 그 17절 한번 볼까요? 17절 시작. 여호와의 손에서 그의 분노의 잔을 마신 예루살렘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일어설지어다. 내가 이미 비틀걸음치게 하는 큰 잔을 마셔 다 비웠도다. 여러분, 아까 9절과 17절에 마치 이렇게 같이 이렇게 보이는 것만 같은 똑같은 표현이 보이시나요? 아까는 백성들이 하나님께 대해서 깨소서 깨소서, 지금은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깰지어다 깰지어다. 자, 그럼 사실상 누가 지금 제정신을 못 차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백성들 얘기죠. 백성들. 17절 말씀 하반절만 보면요. 내가 이미 비틀걸음치게 하는 큰 잔을 마셔 다 비웠도다. 지금 뭔가 잔을 마신 거예요. 잔을 마셔서 다 비웠다. 그 잔이 무슨 잔이에요? 17절 앞부분에 보면 그의 무슨 잔이요? 네, 분노의 잔. 그가 누구예요? 하나님. 하나님의 분노의 잔을 마셨다. 하나님의 분노. 그 분노가 누구를 향했다라는 말씀이냐면 18절 봅시다. 18절 시작. 내가 낳은 모든 아들 중에 너를 인도할 자가 없고 내가 양육한 모든 아들 중에 그 손으로 너를 이끌 자도 없도다. 그 분노의 잔을 갖고 있던 자들이 백성들이었죠. 백성들. 마신 자들 백성들이에요. 비틀거리고 힘들어하는데 지금 그들을 도와줄 자녀가 없다. 젊은 자녀가 없다. 그 말씀을 하는 겁니다. 주말에 지구대 밤에는 정말 여러 사람들이 온대요. 특히 술 취해서 몸도 가누지 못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보통 핸드폰으로 그 가족들에게 전화해서 데려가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정말 불쌍한 사람들은 연락할 가족도 없고 연락을 했지만 그냥 끊어버리는 그런 가족들인 그런 사람들은 정말 불쌍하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오늘 본문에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런 거예요. 18절 말씀 우리 한 번 더 읽어볼까요? 18절 시작. 내가 낳은 모든 아들 중에 너를 인도하는 자가 없고 내가 양육한 모든 아들 중에 그 손으로 너를 이끌 자도 없도다. 물론 지구대에서 안 데려가는 건 그 사람을 버린 거죠. 근데 오늘 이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안타까워하시는 이유는 이후에 오는 다른 백성들도 마찬가지로 이 하나님에 대한 제대로 된 신앙을 갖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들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분노의 잔을 찾아 마시려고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한마디로 하면 소경이 소경을 이끈다. 앞을 못 보는 사람이 그 앞을 못 보는 사람을 인도해 가는 것 같은 그런 꼴이 돼버리는 거죠.
19절 말씀, 그 19절 말씀이 없어요. 19절 말씀이 바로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굶어 죽기도 하고 뭐 칼에 맞아 죽기도 하고 뭐 전쟁 때문에 죽기도 하고 그런 말씀입니다. 22절 보면요. 22절. 자, 시작. 내 주 여호와 그의 백성의 억울함을 풀어주시는 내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비탈 곧 나의 분노의 큰 잔을 네 속에서 거두어서 네가 다시는 마시지 못하게 하고. 23절도요. 그 잔을 너를 괴롭게 하던 자들의 손에 두리라. 그들은 일찍이 네게 이르기를 엎드리라 우리가 넘어가리라 하던 자들이라. 너를 넘어가려는 그들에게 내가 네 허리를 땅과 같게 길거리와 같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분노의 잔을 이스라엘의 손에서 거두어서 누구에게 준다고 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그렇죠. 괴롭게 하던 자들, 괴롭게 하던 자들의 손. 그럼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이 이사야의 후반부에 있는 나라로 치면 대표적으로 무슨 나라가 있을까요? 그렇죠. 바벨론. 바벨론. 네, 그게 너예요. 네. 대표적으로 바벨론이 있고 그 외에도 여러 뭐 아람이라든가 아랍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나라들이 있겠죠. 근데 오늘 여기에서는 대표적으로 뭐 바벨론이 될 겁니다. 이들이 어떻게 하느냐? 길거리에 길을 밟고 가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을 밟고 갔다. 그렇게 괴롭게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분노의 잔을 바벨론을 위시한 여러 이방 나라들에게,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던 그 나라들에게 줘버리겠다. 하나님의 분노를 그들에게 쏟으시겠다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근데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분노의 잔을 마셨다라고 아까 표현하셨을까요? 왜? 왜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분노의 잔을 마셔서 비틀거리고 있다라고 표현하셨을까요? 이 비틀거리는 게 잔을 마셔서 술 마셔서 이 술 취해서 비틀거린다라는 표현을 하셨지만 사실상 이 분노의 잔의 고난으로 인한 힘들어서 <clears throat> 비틀거리는 모습이에요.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힘들게 하셨을까요? 왜 그들에게 분노하셨을까요? 왜요? 하나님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셨어요. 갈대아 우르에 있는 아브라함에게 찾아가셔서 아브라함에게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 라고 하셨죠. 그래서 어디로 갔어요, 하프만 학생?
가나안 땅으로 갔죠. 가나안 땅. 가나안 땅으로 갔어요. 그리고 나서 그곳에서 쭉 살다가 큰 기근이 왔죠. 그게 야곱의 12아들 중에 11번째 아들인 누구 때예요? 요셉 때예요. 요셉이 그래서 애굽으로 가서 애굽에서 뭐가 돼요? 네, 총리가 돼요. 그래서 그 총리가 된 요셉이 애굽 땅으로 모두를, 누구를요? 네, 자기 백성, 자기 가족들 모두를 애굽으로 초청해서 기근을 이겨내고 살아갑니다. 그때부터 살아가는 기간이 400 몇 년이게요? 네, 430년입니다. 430년을 그럼 뭘로 지냈을까요? 네, 포로로 지내요. 그리고 나서 드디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모세 때에, 네, 모세 때에 출애굽을 해서 어디로 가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갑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만들어 가셨어요. 그런데 하나님 그렇게까지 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쭉 이끌어 가셨고 보호하셨고 인도하셨고 그렇게 해오셨는데 신기하게 그 소중한 백성들한테 진노하세요. 430년 포로 그 노예 생활도 부족해서 70년을 또 포로로 세워요. 아, 원래 500년 계획이었는데 너무 불쌍해서 70년 빨리 이게 그 노예 생활에서 불러내셨나 보다. 근데 도저히 안 되겠으니까 70년을 마저 채우신 건가 봐요. 그럴까요? 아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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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죠. 어차피 인간은 죄성을 가진 인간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선택하셨다 할지라도 그들은 계속해서 죄를 짓습니다. 우리가 사사기 말씀이죠. 사사기 말씀 보면 계속해서 반복되잖아요. 어떻게 반복돼요? 처음에 죄 짓고 죄 지어서 하나님께서, 네? 너무, 너무, 너무 빨리 갔어요. 죄 지었는데 벌하셔야죠. 죄 지었으니까 벌하시고, 벌하니까 백성들이 회개하고, 회개하니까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그때 사사를 보내시죠. 그리고 또 시간 지나니까 또 죄 짓고, 죄 지으니까 또 하나님이 벌하시고, 벌하니까 백성들이 회개하고, 회개하니까 하나님이 용서하시죠. 또 사사를 보내시고. 그죠? 이렇게 예? 어디서 반말이에요? 이렇게 사사를 계속해서 보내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사기라고 하는 게요, 사실 이렇게 죄짓고 용서하고의 반복인 것 같지만 사실 이 안에는요 숨겨진 게 있습니다.
사사기의 그 모습은 사실 구약 성경 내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에요. 계속 죄짓고 용서하시고 죄짓고 용서하시고 죄짓고 용서하시고, 그렇지 않아요? 근데 구약에만 또 멈출 수 없어요. 구약을 넘어서 신약까지 갑니다. 신약까지 가면 이제 죄 지었던 그 죄들로 인해서 하나님이 용서하시는데 도저히 이제는 뭐 제물 가지고 용서하는 거 그걸로는 안 되겠다. 그래서 마지막 최후의 제물로 누가 오죠? 네, 예수님이 오시죠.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의 제물, 우리를 위한 대속의 제물이 되어주시는 거. 이게 사실 우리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잖아요. 계속 죄 짓고 또 회개하고. 이 안에 이제 숨겨져 있는 거는 하나님은 죄 지으면 용서하시지만 또 죄 지으면 또 용서하신다. 근데 그게 지금까지도 계속된 걸 보면 하나님은 언제까지 용서하실까요? 네, 끝까지. 끝까지. 끝이 없는데 끝까지요. 그런 분이 하나님입니다. 그런 분이 하나님이에요. 그게 사실 사사기에 숨겨져 있는 내용이에요. 그리고 오늘 51장과 또 다음 이어지는 52장에 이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회복시키시는 내용이 쭉 나오는데, 그 죄를 짓고 회복하는 그 일련의 과정 속에서 마치 이거는 그냥 사사기의 연장인 것처럼 읽혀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게 53장으로 넘어가면 이제 뭐가 나오냐면 고난받는 종의 노래라고 해서 이제 600년 후에, 이사야 이후로 600년 후에 오실 그분 누굴까요? 예수님. 네. 예수님을 끄집어냅니다. 즉 하나님의 용서는 끝까지 하신다. 예수님 오심으로 인해서 그 예수님의 용서는요, 하나님 나라가 이 땅이 완성되는 그 날까지 계속되는 거예요. 왜 포기하지 않으실까요? 왜 하나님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실까요? 도대체 뭐가 예뻐서? 그렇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 딴짓하고 있는 저 양송이 저기 뭐가 예쁘다고? 뭐가 예뻐서 용서를 계속하실까요? 우리가 뭘 잘해서 뭐 예뻐서 그래서 용서하시는 거 아니죠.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초파리 한 마리가 계속 여기서 왔다 갔다 해가지고 신경이 좀 쓰여요. <laughs> 눈에도 막 부딪히고. 근데 어쨌든 하나님이 우리를 얼만큼까지 사랑하시느냐, 얼마큼까지 용서하기를 원하시느냐, 아들을 보내서 십자가에 죽게 하실 정도로. 저는 절대 못해요. 전 절대 못해요. 차라리 내가 갈게. 전 절대 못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친히 육신으로 오셨죠. 자기를 내어주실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신다. 우리를 용서하고자 하신다. 그게 우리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사는 동안에 우리에게 오는 그 모든 순간에 우리가 어떤 거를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앞에 놓여있는 잔이 축복의 잔일 수도 있고 분노의 잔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놀랍게도 매 순간 생각하지 않고 선택해버리면, 기억 못하면요, 분노의 잔으로 자꾸 찾아가요. 하나님께서 축복의 잔으로 우리에게 약속을 하시는데, 아니요 하나님, 저는 분노의 잔 마실게요. 왜 그러는 걸까요? <laughs> 왜요? 도대체 왜? 그래서 우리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연습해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의 분노의 잔을 찾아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용서하고자 하시는 그 사랑, 어떻게든 용서하시고자 하시는 사랑, 얼마나 용서하고 싶으시면 그 아들을 보내주시겠어요. 그 마음 깨달아서 우리 분노의 잔을 찾아가는 삶이 아니라 나를 일으키시고 나를 세우고자 하시는, 나를 붙들어 주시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에 품고 하루하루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너무나도 연약하고 너무나도 미련하고 너무나도 부족하고 너무나도 더럽고 추한 죄인들이어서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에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면 분노의 잔으로 찾아가는 삶임을 알면서도 하나님, 우린 여전히 여전히 분노의 잔을 찾아 마시고자 하는 우리의 모습을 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우리들임에도 불구하고 용서하시고자 하신 우리 예수님, 그런 우리들임에도 불구하고 사랑하고자 하신 예수님, 어떻게든 우리를 용서하시고 싶으셔서, 어떻게든 우리를 사랑하고 싶으셔서 그 아들까지 내어주신 우리 하나님, 우리 그 하나님의 그 사랑, 그 용서를 기억하는 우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 모든 삶의 순간순간 나에게 오는 모든 선택의 기로에서 어떤 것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일까? 과연 어떤 것이 분노의 잔의 길일까? 판단할 수 있는 영적인 판단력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나의 삶은 하나님의 축복이 가득한 내 삶 되게 해 주시옵소서.